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2장 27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2장 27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clears throat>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예수님께서 여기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이 중요하냐, 사람이 중요하냐. 여기서 예수님은 안식일보다 사람이 우선이고 사람이 먼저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누가복음 18장 19절에 보면, 누가복음 18장 19절에 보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누가복음 18장 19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 없느니라. <clears throat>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 여기서 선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여기서 선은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선은, 여기서 하나님께서 제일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선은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상에 오셔서 그분이 결혼을 했습니까? 그분이 아이가 있습니까? 자녀가 있습니까? 그분이 부자가 되었습니까? 이 땅에서 그분이 좋은 옷을 입었습니까? 그분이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것은 사람을 사랑한 것이었고 사람을 위하여 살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제일 크게 생각하는 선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간을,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첫 번째 선이라는 것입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자, 여기서 마가복음 여기 2장 27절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안식일보다도 하나님은 사람을 더 소중히 여기고 더 크게 생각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준 율법, 그 율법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그 율법을 위하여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그 당시 그 율법을 지키지도 못하면서 어떤 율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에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마태복음 12장 12절에 보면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너희가 안식일에 양이 구덩이에 빠지면 건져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마태복음 12장 12절. 여기 보면 3장 말씀에 안식일에 회당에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었습니다. 자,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자, 많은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 손 마른 사람을 한가운데 일어서라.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이 선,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것, 그리고 선을 행하는 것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고 물었는데, 물었지 않았습니까? 그때 사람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잠잠했습니다. 잠잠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clears throat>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안식일을 어기는 것, 안식일에 일하는 것, 안식일을 어기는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 사람이 우선이고 율법보다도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하나님의 어떤 생명과 같은 율법, 그 율법보다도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더 우선시하고 더 사랑하셨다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신 것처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안식일보다도 사람을 더 중요시 여기고 더 크게 생각하고 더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내가 안식일을 너희에게 주었다. 그 준 이유는 너희를 위하여 있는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니 내가 안식일에도 주인의 권세를 행해야겠다. 행해야겠다. 나는 너희를 사랑하는 자, 사람을 사랑하는 자다. 사람을 사랑하는 자다. 안식일보다도 사람을 사랑하는 자다. 왜 사람들 중에 살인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사람을 아주 작은 존재로, 하찮은 존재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살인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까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예수님께서 양보다 사람을 더 하찮게 여기기 때문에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사람을 무시하고 미워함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디서부터 온 것입니까? 마귀 사탄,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그 어떤 마귀의 생각, 마귀의 말, 그 말 생각이 그 마음을, 사람의 마음을 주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 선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제일 1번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셔서 생명을 구하는 일에 그 당시 율법을 가진 바리새인들, 율법사들, 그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고 물었을 때 잠잠했다는 것입니다. 잠잠. 그들이 정말 안식일 율법을 지키는 것도 아니면서 잠잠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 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자, 나는 사람을 사랑하는 자다. 손을 내밀어라. 나는 안식일보다 사람 너희를 사랑하는 자다. 손을 내밀라. 내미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이게 <clears throat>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이 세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율법보다 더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지금 어디에 속해져 있습니까? 여러분, 사람을 사랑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